안녕하세요, 미즈림입니다. 오늘은 옥수수를 쪄보려고 하는데요. 앞에 카메라가 가린 줄도 모르고 열심히 손질 중이네요. 옥수수 2개 껍질 깠는데 쓰레기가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는 미국 주부에게 가장 인기가 많다는 인스탄트 팟인데요. 요즘 한국에서도 많이 유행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인스탄트 팟에 옥수수를 한번 쪄볼게요. 이렇게 찜기 전용 제품이 있거든요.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네, 이렇게 옥수수를 넣어주고, 옥수수를 처음 쪄봐서 2개밖에 안 사왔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인스탄트 팟은 물이 많이 필요 없어가지고 그냥 밑에 살짝만 잠길 정도로만 하고 설탕 조금, 소금 조금, 고압에서 20분 삶아줄 거예요. 스타트. 여기 preheating 시간이 조금 걸리고요. 네, 압이 차이면 그때부터 쿠킹으로 넘어가서 20분간 해줄 거거든요. 시간이 실제로는 20분보다 조금 더 오래 걸릴 예정입니다. 지금 preheating이 다 끝나고 20분 카운팅에 들어갔어요. 2분 지났나 봐요. 여기 남아있는 시간이 뜨거든요. 근데 인스탄트 팟의 장점은 그냥 막 다른 거 뭐 하고 있어도 전혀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는 점? 이건 좋은 것 같아요. 증기가 다 나가면 이렇게 문을 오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이렇게 많이 넣을 생각은 아니었는데. 이렇게 옥수수가 완성됐습니다.